파이브는 어땠어요? 저 그, 그게 다시 모드 쓰리 바코예요, 저.
Hello.
근데 일이랑 판수 차이 오백인가 그 정도밖에 안 나요.
아, 양전화 좋네. 아, 뭘 찍어야 될까?
그냥 저는 정석대로 갈게요.
오, 그 프레야를 하겠다고?
예.
뒤졌다. 핑키! 내가 부숴버리겠어. 아, <laughs> 살려주세요. 아씨. 아, 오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
야.
아!
아, 아, 캔슬만 안 했으면, 아!
캔슬 왜 했어요?
아!
자.
아, 조졌다.
일로와, 일로와!
그러지 마세요. 그러지 마세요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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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그러지 마세요. 아, 조금만 오른쪽으로 갈걸. 아,
아, 재밌네.
재밌네.
아, 오브 다 뺏겼네.
하나는 궁 받고 먹었잖아요.
아니, 그 오브 공방서 먹기 전에 두 번째 오브 핑키니 스페이 다 빠지시길래 이제 시드니 궁 쓰시는 줄 알았거든요?
예.
안 쓰시더라고요.
오브 했었죠.
음, 그냥 아꼈다 오브 쓰시더라고요.
아니, 아.
아, 미친. 아!
아! 이렇게 손에 이루시자.
아, 씨발. <laughs> 핑키님, 이 정도 체력은 얼마 차이 안 납니다. 어, 한 대 맞고.
아, 반응이 안 되네.
미쳤다. 너무 무섭다. <laughs> 아야!
I am thunder.
오브! 오브! 오브!
안 되죠.
이게 이다빵이라고?